안녕하세요. 현명TV입니다.
안녕하세요. 햄찌와 동물들TV 동물박사입니다. 오늘은 이 달천 공원에 사슴벌레를 채집하기 위해서 야간에 나왔는데요.
짜잔.
여기 현명TV님과 함께 유튜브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빰빰빰.
자, 지금 바로 가도록 하시죠.
자, 고고! 백이라 고!
자, 이게 이제 준비물부터 설명해 드릴까요?
점점점. 예! 자, 그때요. 준비 현명TV님의 준비물 설명해주세요.
저기
자, 박수를 치려올 것입니다. 하나, 둘, 셋!
클린 케이스, 그리고 채집망.
자, 저는 뜰채를 들겠습니다. 가 아니고요. 주아님이 뜰채를 드십시오.
네네, 알겠습니다.
전 체인소가 되겠습니다.
아, 네. 자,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스라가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먼저 이 풀숲 같은데 뭐가 있을 것 같단 말이죠? 현명TV님이 숨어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야!
<laughs> 잘못 죄송합니다.
예, 잠시만요. 예?
잠깐요, 카메라 끊겼나요? 아, 가로 찍으세요, 가로로.
예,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일단 주아님이 일단 채집을 해가지고 뭐가 나오냐, 전 바로
네. 제가 이거를 딱 채집 잘하거든. 근데 이건 손으로 잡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어요. 사슴벌레 채집을 하다 보면.
이봐, 저 거미도 손으로 잡습니다.
아니, 사슴벌레 장수벌레. 예전에 손으로 잡다가 혼난 적도 있어요.
자, 주아님 일단 먼저 잡은 걸 보여주십시오.
물려갖고. 네, 네?
시범.
잠깐, 이런 거를 여기 있으면 그냥 쑥 덮쳐서 잡는 게 아니고 천천히 기다렸다가 땅 잡는 게 나아. 이렇게 땅. <laughs> 근데 이거는 손으로 잡아도 돼, 가만히 있는 거. 근데 날아갈까봐 걱정되면, 네.
네, 주아님의 인터뷰 잘 들었고요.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잘, 네, 일단 지금부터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인터뷰였나요? 아, 그렇군요. 지금부터 진짜 채집 시작이야.
잠깐만요.
그렇게 잔다고?
후크기!
잠깐만요. 이런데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촬영 전에 있을 땐 여기 없었거든요.
맷돌! 냄새가 맛있죠? 아, 잠시만요. 여러분, 너무 따갑다.
뭐가 따가워? 잠깐만, 촬영 끊을까요?
그렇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네.
잠시 후 야자 풀에 쓸린 것 같네요.
네. 이런 채집할 땐 독 있는 풀이 있는 데도 있으니까
비켜요!
조심해서 안전한 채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사슴벌레는 7, 8화에 나온데 조금 늦었긴 하지만 한 마리 잡으면 여기 현명TV님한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이나! 제이나!
근데 나 엄청 밝게 나와.
뭐 엄청 밝게 나와요?
아, 여러분 참고 이렇게 밝게 나오지만 알고 보면 지금 밤입니다.
지금 밤에 이렇게 가로등이 뚱뚱 비추고 있어. 자, 여기 가로등 상태를 보면 이런 건 수은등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LED 등보다 사슴벌레가 더 많이 나오고 나방도 날라와요. 이런데.
저기 지금 한 마리의 나방이 지금 보이네요.
나방이 자세히 찍어볼까요?
네. 자, 확대해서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엄마 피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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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우와, 이거 힘들어.
오,
와, 여러분, 살려주세요. 잠깐, 이거. 오, 밝게 빛나요. 확대해서 찍으니까 나방이 지금 빛을 비추고 있는 모양입니다.
도돈.
우와, 나방이. 아, 그거 찍는 거 아니고요. 자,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아까까지 얘기 안 해갖고 지금도 찾아보고 있는 중인데 촬영 전에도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도돈.
이제 다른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 그리고 자, 끊고 이동한 모습으로 편집. 알았어?
이동한 모습으로 변신! 자, 지금부터 순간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간이동에 성공했습니다. 현명TV님이 이제
It is a massive!
현명TV님은 참 마술사입니다.
예, 맞습니다. 저 천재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 풀스판에 들어가 볼까요?
천재요? 보통 사슴벌레가 날라오면은 이 빛이 비치는 수은등 가로등 밑에 숨어 있거든요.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없네요.
이런 데 떨어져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잠깐 해볼게요. 이걸 자연에 너무 훼손시키지 마시고 그냥 조금 툭툭 건드려보면 나올 수 있습니다. 잠시만, 달라붙어서 으쓱, 잠깐만요.
가지고
아, 아까 동물 박사가 눈에 벌레가 들어가려고 해갖고 잠시 카메라 껐는데요.
동물 박사 아니라 해양 박사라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요, 저 말이에요. 아, 눈에 벌레가 들어가려고 했다니까?
아, 죄송합니다, 동물 박사님. 자, 그렇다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야 하나요?
네, 여기는 일단 가로등이 많은 포인트로 이따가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간이동 다시 고! 밝은 가로등이 있는 멋진 포인트 밑에 도착했습니다. 현명TV님과 함께요. 아, 해양 박사라고 하셨죠?
예.
케이스 이런 거는 한 마리밖에 못 키웁니다.
저는 엄청난 발차기를 가지고 있죠. 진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저래도 나오긴 한데 여러분, 이런 나무가 갈라진 틈이 있으면 땅땅 하면 나올 듯한데 갈라진 틈도 없고 진도 안 흐르네? 이러면 안 됩니다. 점점 진짜 한 마리도 채집 안 하고 끝낼 수 없으니까.
뭐야?
방금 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요? 뭐 나왔었어?
네. 뭐 나왔는데 어디 갔지?
이렇게 빠른 거 보면은 사슴벌레보다 더 빠른 곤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적이 되고요. 오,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뭐 있다. 오, 나방이 날아갔어. 나방이 날아갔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아깝습니다. 분명히 엄청난 벌레를 발견했는데.
엄청나게 큰 거?
아니, 엄청나게 빠른 곤충이요.
그거 진짜 빠르더라. 나도 봤는데. 아, 뭔지 희미하게 보였어. 까만색이었나? 잘 안 보였어.
다시요. 발로 밟아.
벌레 특징이 거의 까만색이야. 그렇죠? 예, 생물 지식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풀벌레에 사는 곤충도 있지만 나무 안에 사는 곤충이 많아요. 그리고 채집할 때 장수말벌 보신다? 무조건 뛰어서 도망가셔야 됩니다. 꿀벌은 엎드려서 가만히 앉아서 있어야 되지만 장수말벌은 달라서 그냥 20m, 아 200m, 300m를 딱딱딱 뛰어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꿀벌을 아래 무조건 아래쪽으로 더 앉으면은 공격을 안 하지만 하지만 장수말벌 일단 무조건 가뚝
무조건 계속 그냥 튀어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벌은 가만히 있으면은 더 공격적으로 반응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독침을 한 번 쓰지 않고 꿀벌처럼 여러 번 씁니다.
계속 네, 맞습니다.
이거 뭐예요? 죄송합니다.
어? 무슨 벌레인데? 잠깐만, 화면이 꺼졌습니다. 죄송합니다. 화면 진짜 안 보여. 라이트 켜볼까요?
뒤쪽에서 라이트 안 켜지고?
야, 뒤쪽으로 가보세요. 아, 하나도 안 보여. 이게 뭘까? 이게 뭘까요? 일단
뭘까요? 죄송합니다.
캡처해볼까?
하기 때문에
이제 확대를 100배 크게, 아니 10배 크기로.
저 하겠습니다.
아, 12배 같아?
어.
전 10배까지밖에 안 됩니다.
야, 이거 보여? 12배?
우와, 10배 하니까 더듬이가 다 보여. 근데 완전 흐립니다. 화질 진짜 안 좋아. 화질 구리다. <laughs>
이거 보여? 12배?
잠깐만. 그 12회라고?
12배.
11회 지금 진짜 잘 찍힌데. 잠깐, 10배, 10배인데 왜 이렇게 커? 잠깐만. 현명TV 얼굴 왜 이렇게 커? 잠깐, 아, 현명TV 얼굴 보이지도 않아.
입니다. 드디어 우리
공벌레 10배 확대하면 어떤 모습? 잠깐.
안 보여, 안 보여. 아니에요. 여기 보니까 공벌레가 아니고 다른 생물입니다, 이거.
예. 예?
아, 저번에 촬영 때 동물학대 예방 캠페인 때도 봤는데 그 공벌레 아니죠. 공벌레 아니야. 공벌레 진짜 아니야.
뭐 딱정벌레 같은 거네요.
이거 딱정벌레 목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채집해볼까요?
아, 물론 사슴벌레도 딱정벌레 목인데 쟤는 사슴벌레가 아니야.
아니, 사슴벌레만 채집할 거예요?
어? 장수풍뎅이도 있으면 뭐든 이거래?
일단 뭐든 채집해요.
땅?
싹싹이 싹싹 17. 잠깐. 아까 어디 갔어?
이건 죽었어. 이건 죽었고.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이!
어디 어떤 거? 제가 동물 박사가 다시 찾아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잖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잡았어. 잡았거든요? 좀 도망간다, 도망간다. 됐다. 잠깐만요. 카메라 공벌레인가 쥐며느리인가 모르겠는데 일단 한 마리 잡혔어요.
잠시만요.
와!
공벌레가 하필이면 뒤집혀 있어.
자, 이거를 손으로 퉁 공이 돼버렸다. 잠깐만. 공이 돼버렸습니다. 아? 네? 움직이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상황이 이래갖고 이따가 잠시 후에 움직이면 보여드릴게요. 공벌레야, 제발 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우와! 움직인다, 움직인다.
자, 여러분 지금 엄청나게 빠른 도도도도 스피드로 움직이고 있어요.
네, 공벌레가 진짜 빨라요. 공벌레 키우는 방법은 잘 모릅니다.
네.
어쨌든 알고 있긴 한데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갖고 미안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전설의 공벌레입니다.
아, 이제 뚜껑을 혹시나 닫아놓고 또 다른 생물을 채집하도록 하죠.
두둔. 네, 다른 생물을 발견하면 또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그때요? 다른 생물을 발견하여
그때까지 카메라 잠시 멈춰놓도록 하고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해볼까요?
순간이동! 뿅!
자, 현명TV님이 열심히 채집을 하고 있으고요. 아, 동물박사는 이 많은 풀을 헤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냄새. 자, 풀냄새. 여기 뭐 있어? 땅강아지 같은 거 있네. 여러분, 지네입니다. 지네 아닌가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지네 아니야? 아마도 지네 같습니다.
지네를 그렇게 잡고 싶으신가요? 아, 풀냄새. 잠깐만요. 잠시 현명TV의 해양박사님의 채집 장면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추 같은 게 뭐 들어올렸어. 잠깐만.
야, 너도 좀 해봐.
이렇게.
오!
뭐 있어? 개미야. 잠깐만. 예전에 현명TV님이 <coughs> 햄찌 박사씨랑 저기 촬영 장소에서 뭘 장수풍뎅이 애벌레 잡은 모습을 봤었어요.
네?
어? 영상이 올라와 있던데 현명TV에?
장수풍뎅이 애벌레요?
응. 햄찌 박사랑 잡았었잖아. 기억해봐, 기억.
응? 어디서?
신기한 벌레들이 많이 있어요. 채집. 오늘 공벌레 채집 컨셉인가요? 원래 사슴벌레 채집하려고 하다가
뭐야, 여기 신기한 곤충이 있어.
잡아볼 거야? 잡아볼 거야?
얘 검은색인데.
귀뚜라미 같은데? 귀뚜라미인가? 잠깐만, 동물박사가 잡아볼까? 왕귀뚜라미 같은데 잡아볼까?
오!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왕귀뚜라미야.
귀뚜라미도 있고 저거. 야, 갑자기 엄청 많아졌는데? 대박, 뷔페다.
귀뚜라미. 잠깐, 여러분 이 귀뚜라미를
혜민아, 엄마 이거 좀 엄마
오야, 지네, 지네, 지네.
지네도 있어.
여기 들어있습니다. 왕귀뚜라미 같은데.
맞네, 맞네, 맞네.
야, 지네 있어, 빨리, 빨리. 지네.
지네? 지네는 버려.
지네도 합칠 거야?
<laughs> 지네는 갖다 주세요.
무서워, 지네. 주원아, 여기 바닥에 내려놓고 촬영할래? 아니면 밑에 하면 보일까?
네, 네.
점프 안 하나? 근데 그것만 하고 많이
아니, 나 아까 발견한 귀뚜라미 같은데 아닐 수도 있고 귀뚜라미가 채집에 성공했습니다. 귀뚜라미가 아니라면 혹시 댓글 달아주세요. 뭔지 아시는 분은. 자, 방금 돈벌레라고 불리는 그리마를 잡았습니다. 와, 이제 돈벌레 한 마리, 그리마, 아니 뭐래, 돈벌레 그리마 한 마리, 집게벌레 두 마리, 귀뚜라미 한 마리, 공벌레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다음에는 사슴벌레 장수풍뎅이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생을 할 건데 이 집게벌레하고 여기 친구들을, 와, 이거 진짜 멋진 거 있어요.
가지고 한번 봅시다.
완전 멋진. 이게 뭡니까?
네.
우와, 우와. 귀뚜라미 그냥 자기 갈길 가네요.
잘가.
돈벌레야 안녕.
잘했어. 방생도 해주고 아주 잘했어.